신륵사 경내의 동남쪽 강가의 아담한 동산, 그 정상에 우뚝 서 있는 탑을 발견했습니다.
네, 지금 제가 올라와 있는 곳은 이 신륵사에서 유명한 또 보물 앞인데요. 여주 신륵사 다층 전탑입니다. 전탑과 석탑이 무슨 차이가 있냐면 돌로 만들어진 게 아니고요. 흙으로 구운 벽돌을 가지고 쌓은 탑이란 뜻입니다. 우리는 벽돌 전탑이 몇 개 남아있지가 않아요. 전 시대를 통틀어서 지금 몇 개밖에 안 남아있고, 만약에 이게 고려시대 거라고 확실하게 입증이 된다면 거의 유일한 고려시대 전탑이기 때문에 그 문화유산적인 가치가 엄청납니다. 근데 지금 정확하게 고려시대 건지는 명확하지는 않고, 그렇지만 뼈대라든지 석축의 기단부라든지 이런 게 남아있는 거가 있을 거기 때문에 우리는 고려시대 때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전탑의 유래를 찾아보기가 힘든 만큼 이 역사적인 그리고 문화유사적인 가치가 많은 탑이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선비들의 낙원으로도 알려진 신륵사. 특히 이곳을 자주 찾았던 고려시대의 시인 목은 이색의 흔적 또한 남아있습니다. 깨지고 흉졌으나 이 또한 아주 소중한 국가유산인데요.
원래 여기에 고려시대 목은 이색이 공민왕과 부모의 명복을 빌기 위해서 여기다가 이 부처님 말씀 인쇄한 팔만대장경 잘 알고 계시죠? 그 팔만대장경의 인경본, 먹물 입혀가지고 이제 인쇄한 그 인쇄본을 보관하기 위해서 여기에 대장각이라는 걸 세웠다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대장각은 지금은 남아있지는 않고 건물은 없어지고 이렇게 비각만 있어서 예전에 그게 있었다라는 내력만 이렇게 알려주고 있는데, 우리가 그냥 역사적으로 이 팔만대장경이다라고 암기만 할 게 아니라 실제 경판에서 먹물 입혀가지고 찍어낸 어떤 인쇄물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실제 체험을 해볼 수도 있었을 텐데, 그런 부분이 조금 안타깝게 남아 있습니다.
시간과 함께 자라온 신륵사 주변의 나무들. 강같이 구름같이 말없이 얽매임도 집착도 없이 무욕의 삶을 살았던 나옹선사처럼 이 숲의 나무들도 신륵사를 묵묵히 지켜왔을 겁니다. 그래서일까요? 신륵사에는 이곳에 입적한 나옹선사의 부도가 아직 그대로 남아있죠.
여기에 있는 부도는 굉장히 특별한 부도입니다. 왜냐하면 신륵사가 크게 이름을 알리게 되고 명찰로 거듭나게 되는 그런 계기를 마련한 스님의 이 부도기 때문인데, 나옹선사라는 분이 계세요. 그 나옹선사, 나훈아상이라고도 하는 나옹선사의 부도가 여기 있습니다. 이 사람은 고려시대 사람입니다. 고려 우왕의 명령을 받아서 저기 밀양 쪽으로 내려가는 길에 있다가 여기 신륵사에서 입적을 하시게 돼요. 사망을 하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제자들이 여기다가 이제 부도를 마련을 하고 비석도 세워놓은 건데, 이 나옹선사의 제자로 유명한 분이 무학대사입니다. 이 무학대사 하면 또 풍수지리로 유명했던 분이죠. 그래서 아마 좋은 땅을 골라서 여기다가 모신 게 아닌가 싶은데, 어쩌면 신륵사는 이 부도 덕분에 명찰로 거듭나게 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신륵사의 큰 역사가 시작된 장소, 꼭 들려봐야 되는 장소로 여기도 꼭 한번 올라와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 신륵사 경내 안쪽을 쭉 돌아보고 있는데, 이제 이 신륵사 안쪽에서 가장 오래된 전각 앞에 서 있습니다. 별로 그렇게 크지도 않고 화려하지도 않아서 이게 뭐지 싶으실 텐데, 지금 조사당이라고 이름이 달려 있고요. 여기 보물이라고 알려주는 비석도 있습니다. 가장 오래된 전각이기 때문에 보물로 지정이 되어 있는데, 조사당이라고 하는 거는 좀 이름 있는, 명망 있는 스님들의, 승려들의 초상을 보관하는 그런 전각을 조사당이라고 해요. 이 조사당 안쪽에는 세 분의 영정이 모셔져 있어서 삼화상이라고 하는 스님 세 분의 초상화를 같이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승려를 세 분을 나란히 모셔놓는 이런 스님들의 초상화는 이 흔하지 않기 때문에 연구적으로도 굉장한 가치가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건물이 크거나 현란하진 않지만 굉장히 견고한 짜임을 가지고 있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한없이 고요한 여강은 원래 물살이 사납고 곧잘 범람했는데 신륵사가 창건되면서부터 고요해졌다고 합니다. 한없이 마음이 소란할 때 잠시 자신을 내려놓고 여유로움을 찾을 수 있는 곳, 그곳이 바로 신륵사가 아닐까요? 과정보다는 결과를, 느림보다는 무조건적인 빠름을, 이해와 관용보다는 경쟁과 무자비로 살고 있는 나를 언제고 발견한다면 여주 신륵사는 어쩌면 우리가 잊고 있던 부분에 있어 작은 대답을 해줄지도 모릅니다.
네, 오늘은 여주 신륵사에 와서 사찰 경내를 좀 구석구석 돌아봤는데요. 저도 오늘 촬영을 온 거라기보다는 좀 날씨도 되게 포근하고 좀 힐링을 하고 가는 그런 시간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이제 드디어 봄꽃이 막 피고 있으면서 정말 봄 같은 기운이 물씬 풍겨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꽃놀이 한번 같이 가시면서 이런 문화유산을 테마로 여행을 한번 또 다녀보시면 어떠실까 싶습니다.